전산회계 일 급, FAT 일 급 하기 전에 우리 오리엔테이션을 해보도록 할게요. 우리 크게 보시면 전산회계, 전산세무, AT 자격증이 있습니다. 국가공인 자격증이죠. 여기에 전산회계, 전산세무는 한국세무사에서 주관합니다. 그리고 이 순서가 있다는 것을 아, 다 알고 계실 겁니다. 지금 공부할 것은 전산회계 일 급이죠. 그리고 한국공인회계사가 주관하는 FAT 시험이 있어요. 여기서 에프에이티는 우리 아, financial이고 티에이티는 tax가 들어가는 겁니다. 그래서 우리가 공부할 게 지금 전산회계 일 급, FAT 일 급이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전산회계 이 급, FAT 이 급 실력이 있어야 되는 겁니다. 그리고 전산회계, 전산세무 평가 범위를 보시면 우리가 공부할 게 지금 전산회계 일 급이죠. 지금 원가회계하고 부가가치세를 플러스해서 공부할 겁니다. 결국 전산회계 이 급에서 회계원리를 공부했어요. 아, 그런 다음에 아, 전산세무는 아, 소득세하고 법인세가 계속 추가되는 겁니다. 그리고 FAT, TAT 평가 범위도 거의 유사합니다. 여기 보시면 FAT 일 급은 플러스 부가가치세라고 되어 있죠. 회계원리에다가 결국 없는 것은 원가회계가 없다는 얘기입니다. 결국 전산회계 일 급에 추가되는 것은 원가회계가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우리가 강의할 것은 전산회계 일 급 회계원리뿐만 아니라 원가회계, 부가가치세 이렇게 강의하는데, 결국 FAT 일 급에서는 원가 시험이 안 나오니까 FAT 일 급만 보신 분은 아, 원가회계를 구태여 공부하실 필요는 없어요. 다만 원가회계는 회계의 기본입니다. 그래서 다른 시험을 응시한다 그러면 원가회계는 반드시 아, 나옵니다. 그러니까 전산회계 일 급을 공부하면서 원가회계까지 공부하고, 그 다음에 FAT 일 급은 그냥 회계원리하고 부가세를 공부해갖고 시험을 응시하시면 될 것입니다. 그리고 평가 시간은 둘 다 육십 분이에요. 그리고 합격자 결정 기준 칠십 점 이상이죠. 아, 그리고 합격률은 사십에서 오십 퍼센트 내입니다. 아, 근데 FAT 일 급이 더 합격률이 높습니다. 시험 일정 보시면 전산회계는 일 년에 육 회 시험 봅니다. 아, 이, 사, 육, 팔, 십, 십이월, 즉 짝수달에 시험을 보고, 그 다음에 에이티는 보통 매월인데 이천이십삼 년 기준으로 일월달하고 구월달 없습니다. 그리고 비대면이라는 거, 이것을 알고 계시고, 그리고 비대면에서 대면으로도 아, 뭐 추가적으로 볼 수도 있다고 지금 아, 소문이 돌고 있어요. 그래서 아, 지금 현재로서는 비대면만 하고 있는데 대면도 일부 고사장을 아, 열어갖고 시험을 볼 것으로 지금 아, 추정되고 있어요. 그런데 지금 현재 추정이기 때문에 틀려질 수도 있습니다. 그러면 전산회계 일 급 출제 내용 보시면 회계원리는 우리 전산회계 이 급 때 배웠죠? 여기에서 약 추가되는 부분이 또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원가회계, 예, 다섯 문항이 나옵니다. 원가는 기본적으로 공부하시면 이게 전산세무 일 급까지 끌고 갑니다. 따라서 원가회계를 공부 다 해갖고 다섯 문항 다 맞히셔야겠죠? 그리고 세법인 부가세가 두 문항 사 점이 되는 겁니다. 그리고 여기 보시면 어, 실무, 결국 이론이 주가 돼야 되는 거예요. 그러면 합격 기준은 칠십 점 이상, 그리고 목표 점수는 구십 점을 목표로 하셔야 돼요. 왜? 전산회계 이 급에서 구십 점 이상 맡았으면 아, 전산회계 일 급 원가하고 부가세만 공부해도 금세 합격할 수가 있어요. 아, 마찬가지로 만약 전산회계 일 급에서 구십 점을 맞았어요. 그러면 전산세무 이 급이 아주 쉬워집니다. 근데 전산회계 일 급이 칠십 점으로 턱걸이해서 합격했어요. 그러면 전산세무 이 급 때 다시 공부해야 된다는 거. 그리고 제가 강조하죠. 이론이 중요한 겁니다. 비록 실무 칠십 점이지만 결국 이론을 잘해야지 입력도 잘합니다. 그리고 여기 보시면 분개죠, 분개, 분개. 분개가 아, 오십 점 정도 되는 거예요. 그리고 이 부분이 합격의 당락이 되는 거예요. 결국 이론 공부를 통해서 분개를 잘하시면 어떻게 합격할 수가 있습니다. 합격할 수가. 아, 그리고 FAT 일 급 보시면 이론 아, 삼십 점 어, 그래서 열 문항 나옵니다. 한 문제당 십 점씩이죠. 아, 그리고 여기 실무 수행 과정 똑같습니다. 아, 그러는데 여기에 아, 실무 수행 과정 후 수행평가를 통해서 회계정보조회, 즉 장부를 조회하는 거예요. 그리고 회계정보 분석은 뭐 이것은 그다지 어려운 내용이 아닙니다. 뭐 손익계산서하고 재무상태표 요거에 대해서 이제 분석 문제 계산식을 줍니다. 요게 칠십 점이에요. 결국 거래자료를 입력하고 부가세 결산을 다 한 상태에서 요게 다 분개입니다. 분개. 분개. 아, 그래서 아, 이것도 마찬가지로 합격 기준은 칠십 점 이상이지만 목표 점수는 구십 점으로 해야 된다는 거. 그리고 합격 당락은 분개를 잘해야지 어떻게 여기에 반영돼 갖고 회계정보에 여러분들이 조회해 갖고 칠십 점을 맞을 수가 있어요. 교재는 전산회계 일 급, 아, login 전산회계 일 급 기본서, 그 다음에 에센스 핵심 요약 세 종이 돼 있어요. 그 세 종 갖고 공부하셔도 됩니다. 근데 기본서는 자세하게 설명되어 있어요. 에센스는 말 그대로 요약이 돼 있어요. 그리고 핵심 요약은 완전히 핵심 요약에다가 기출문제 위주입니다. 근데 제가 교재 순서를 어, 하고 이 강의 순서가 거의 일치합니다. 아, 그러니까 세 권의 교재 중에서 한 권만 있으면 되는 겁니다. 그리고 FAT 일 급은, 일 급은 아, login FAT 일 급 교재를 하시면 되는 겁니다. 그리고 이 수업은 전산회계 이 급을 수강하셔야지 이해가 됩니다. 전산회계 이 급 있던 내용을 또 제가 얘기할 수 없어요. 그러니까 적어도 분개, 전기 이런 거 알고 기본적인 이 내용을 알고 계셔야, 계셔야 됩니다. 그리고 전산회계 이 급에서 공부한 것에 대해서는 아주 중요하지 않으면 별도 설명이 없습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이 강의를 수강하기 전에 전산회계 이 급 제가 유튜브에 올려놨죠. 약 열 시간 정도 됩니다. 열 시간에 대해서 공부하고 오셔야 되는 거예요. 그리고 회계를 잘 하려면 아, 일단 이론이 중요하다는 거. 그리고 용어가 많아요. 용어가. 그러면 어떻게 합니까? 네이버나 다음에서 검색을 해야겠죠. 그리고 분개, 이것은 계속 써야 됩니다. 그리고 이것도 안 돼. 이해도 안 돼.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? 암기해야겠죠. 암기. 결국 회계하고 세법은 공부입니다. 공부. 특히 국어에 대한 공부. 왜? 용어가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용어에 대해서 이해도가 높으시면 잘 따라하십니다. 그리고 우리는 수학 공부가 아닙니다. 플러스, 마이너스, 곱하기, 나누기만 할 줄 아시면 회계를 할 수가 있다는 거. 그러니까 전산회계 이 급에서 포기하신 분들 있을 겁니다. 그래서 최소한은 전산회계 일 급까지 공부했다가 아, 이게 내 길이 아니다 그러면 바로 다른 공부를 하시는 게 맞습니다. 그래서 아, 전산회계 일 급까지 하고 나서 아, 내가 이것을 더 공부해야 될 것인가 말 것인가 여러분들이 판단하셔갖고 전산세무 이 급, 전산세무 일 급 이렇게 응시를 하시는 게 맞습니다. 그럼 본격적으로 우리 전산회계 일 급, FAT 일 급에 대해서 강의를 해보도록 할게요.
구독과 좋아요는 우리에게 큰 힘이 됩니다.